예, 예수님은 어, 십자가에 달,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에, 어, 체포당하기 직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목숨을 걸고 정말 어, 땀이 쩔쩔 흐르고 정말 땀이 피 모양으로 변하듯이 애절하게 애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 기도의 내용이 뭐라고요? 자신의 사명, 구원사역을 완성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끝까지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제자들의 안정과 하나됨, 그리고 그들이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한 기도를 하셨는데 장차 믿게 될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대단하신 분이시죠. 자신이 지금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데 장차 믿게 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은 이것이 참 은혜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지금은 믿지 않지만은 장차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사람들 생각하면서 주여, 지금은 그들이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예수의 복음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믿게 될 성도들을 위해서 애절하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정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주여, 저들이 지금은 이것이 믿어지지 않지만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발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는지 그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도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불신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도 언젠가는 이 진리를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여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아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이 기도를 통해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사람이든지 다 탈락시켜서 다 지옥 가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 아니시라 모든 사람이 구원받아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인 것을 이 마지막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지금은 믿지 않지만 이 무수히 많은 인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받고 누리며 주님과 동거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런 예수님의 이런 마지막 기도를 통해서 우리들도 이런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전도를 하고 저렇게 내가 손길을 펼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뿌리치고 있어. 예수님의 복음을 뿌리치고 있어. 저 사람들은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순간까지 장차 믿게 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포기하면 어떡합니까? 지금은 믿지 않고 평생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일지라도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들도 믿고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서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그 마음이 저들에게 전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들도 회개하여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모든 사람이, 내가 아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아 진리를 아는 데 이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받고 누리면서 주님과 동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주변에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 정말 도무지 저 사람은 믿지 않을 것 같다라고 여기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 마지막 기도를 떠올리시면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장차 믿게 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예수님처럼 우리 주변에 아직도 믿지 못한 사람들이 있거든 그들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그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기를, 진리를 밝히 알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복음을 몰라서 휘청휘청 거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기 때문에 우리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들의 회개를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 사랑 체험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손에 손잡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